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권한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이곳은 파주시 당하동에 위치해 있는 대단지 단독주택 분양 현장에 이제 얼마 남아있지 않은 4억대 3개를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조금씩 평수가 달라서 4억대라도 4억 초반대가 있고요, 4억 중반대가 있고 4억 후반이 조금 못 미치는 이 세대도 있는데요. 제가 오늘 촬영해서 소개해드릴 첫 번째 집은 4억 7,400만 원입니다. 신도시하고 가깝기도 하고요. 벙커 주차장이 있으면서 식구가 많지 않습니다. 딱 두 식구 살 그런 단독주택 찾고 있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오늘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제가 먼저 소개해드릴 단독주택 첫 번째 4억대는 이쪽에 있습니다. 전체 대지 면적이 52평이고요. 전용 면적은 42평입니다. 그러니까 도로 지분이 10평 정도 빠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건축 면적은 다락방 포함해서 41.5평입니다. 1층이 약 16평, 2층이 14평, 나머지가 다락 공간입니다. 주차장은 12평, 창고까지 있는데요. 창고가 약 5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도시가스 난방이 가능한 지역이고 상하수도 기반시설도 오폐수 직관으로 잘 갖춰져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집은 목조주택이고 외장 마감은 스타코, 지붕은 스페니쉬 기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벙커 주차장 꽤나 넓습니다. 층고도 꽤 높은 편에 벙커 주차장이 확보가 되어 있고 이 주차장이 12평 정도 됩니다. 아직 마감은 좀 덜 돼 있으니까 감안해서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또 이 안쪽에 창고가 있는데요. 약 5평 정도 되는 꽤나 넉넉한 창고가 주차장 뒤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차장 쪽에는 수도, 전기 콘센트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을 통해서도 세대로 올라갈 수가 있고요. 이쪽을 통해서도 세대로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계단은 현무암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대지 면적이 아주 크지 않다 보니까 딱 올라오면 보시는 것처럼 마당도 아담한 편입니다. 이 옆으로 자투리 공간이 더 있는데요. 돌아가 보면 이 옆쪽에는 보일러실이 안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뒤편으로 돌아가 보면 여기도 자투리 공간이 있긴 한데요. 활용도가 크진 않습니다. 그냥 다용도실에서 나오는 이 뒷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옆 공간은 그래도 조금 넓은 편이라서 장독대 같은 것들 갖다 놓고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메인 마당은 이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한쪽에는 작게 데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수도는 이쪽에 하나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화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게이트맨의 도어락도 설치가 되어 있고, 세대 현관은 16평 치고는 꽤나 넉넉한 편입니다. 이 세로폭이 상당하고 가로폭도 좀 여유가 있는 편이라서 일단 기본 신발장은 4칸이 설치되어 있네요. 중문은 3연동 중문입니다. 망입유리가 설치되어 있고요. 실내로 들어오면 좌우측으로 공간이 살짝 분리가 되어 있는데 먼저 이쪽에 있는 거실을 보겠습니다. 거실은 16평 치고는 꽤나 넓게 만들어 놨습니다. 일단 폭이 4천이 넘고 소파 자리도 6인용 이상의 소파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 거실, 그러니까 1층 쪽 층고도 꽤 높은 편이었는데요. 2500 약 한 50 정도 되니까 단독주택의 층고치고는 그래도 높은 편에 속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창호는 퍼블릭 시스템 창호가 사용이 됐고요. 문을 열고 마당 쪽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방향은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이번 타입입니다. 자, 이 뒤로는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도 16평 치고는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 이쪽에다가 4인용 식탁을 놓고 쓸 수 있는 자리가 따로 만들어져 있고요. 메인 주방은 디귿자 형태입니다. 상하부장이 또 다 채워져 있어서 기본 이상의 수납이 가능하고 메인 쿡탑은 3구 전기 레인지입니다. 위에 레인지 후드는 터치하는 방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환기창 아래쪽에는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이쪽에 한 대입니다. 한 대를 놓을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져 있고요. 추가 김치 냉장고는 이 슬라이딩 도어로 분리가 잘 되어 있는 이쪽 다용도실에다 놓고 사용을 하셔야겠습니다. 요새 타워형 많이 쓰니까요. 이쪽에다 타워형 설치를 해놓고 김치 냉장고는 그 옆으로 해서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 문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열고 뒷공간으로 나갈 수가 있는데 공사 중에 유리가 파손이 돼서 현재는 잠가 놨더라고요. 이쪽 문을 열고 밖에 뒷공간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1층에는 방이 없어서 그냥 욕실만 만들어 놨습니다. 16평이다 보니까 방을 넣기에는 넣었다면 좀 좁아졌겠죠. 그래서 방은 없고요. 이렇게 넉넉한 욕실만 있습니다. 욕실은 상당히 넉넉한 편입니다. 양변기, 세면대, 아래쪽에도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장이 달려있는 세면대가 있고요. 위에 작은 수납장 하나가 있습니다. 샤워 공간은 이렇게 유리 파티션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는 1층의 메인 욕실이 이쪽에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에는 이렇게 수납장을 안쪽에다 만들어 놨습니다. 깊이가 꽤 되다 보니까 선풍기 같은 계절용품도 충분히 안쪽에 넣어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폭이 좀 여유가 있는 편이고 쭉 뻗어 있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안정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올라오는 중에 이렇게 환기창, 채광창이 또 만들어져 있고요. 완전히 틀어서 올라오면 2층은 따로 거실은 없습니다. 2층도 14평 밖에는 되지 않는 공간이다 보니까 여기에는 방 2개가 있습니다. 먼저 이쪽에 있는 방을 보겠습니다. 2층의 첫 번째 침실인데요. 3000에 3000이 다 넘는 방입니다. 그러니까 넉넉한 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따로 붙박이장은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이쪽에 2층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역시 환기창 되어 있고요. 수납장, 거울, 샤워 공간이 유리 파티션으로 또 분리가 되어 있는 1층하고 똑같은 크기의 넉넉한 2층 메인 욕실이 이쪽에 있고요. 2층에서도 방문자 확인이 가능하도록 인터폰을 설치해 놨습니다. 또 통로 이 구간에다가 1층처럼 안쪽에다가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을 확보해 놨더라고요. 이쪽도 그렇고, 자, 이쪽도 그렇고, 꽤 많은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장을 통로 쪽에다 만들어 두셨습니다. 여기가 안방이라고 봐야 될 공간입니다. 안방이니까 확실히 방 크기는 많이 넉넉해졌습니다. 그리고 안방 쪽에는 바깥쪽에 2층에 베란다 공간이 있는데요. 자, 아주 작지도 그렇다고 아주 크지도 않습니다. 딱 쓰기 적당한 크기의 베란다가 있습니다. 확실히 조금 타운 형태의 단독주택이다 보니까 집들이 좀 다닥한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망은 딱히 없다, 이렇게 보셔야겠네요. 자, 이쪽에 전기 콘센트는 있고 수도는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안방에는 욕실 빼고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데요. 역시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잘 분리가 되어 있고 안쪽에서부터 쭉 행거가 설치되어 있는 3m 길이가 넘는 아주 넉넉한 드레스룸 공간이 안방 쪽에는 있습니다. 꽤 많은 수납이 가능할 것 같고 환기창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층에는 방 2개, 메인 욕실 하나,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다락방에 올라가서 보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 타입의 다락방은 꽤나 넓은 편입니다. 올라왔을 때 이렇게 탁 터져 있어서 넉넉하다는 걸 바로 느낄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안쪽까지 이렇게 공간이 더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있는 다락 공간인데요. 저 끝에까지 크기가 꽤 넉넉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폭도 여유가 상당한 편입니다. 다락방의 난방은 전기 패널을 사용을 하고요. 한쪽에는 또 채광창을 만들어 놨고 정면에 환기창을 만들어 놨습니다. 층고는 제가 서 있는 쪽이 2000이 넘고요. 양쪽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내려가니까 기본적으로는 이 등이 있는 곳까지는 성인이 서서 있을 수 있지만 그 옆으로는 꺾여 내려가니까 이쪽은 이렇게 수납장을 채워서 활용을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4억대 첫 번째 타입부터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제가 안내를 해드린 것처럼 방이 많지가 않죠. 아래층에, 그러니까 2층에 2개가 있고 다락방까지 하면 3개가 있는 타입이다 보니까 식구가 많다면 이 타입은 맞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딱 두 식구한테 추천드릴 수 있는 단독주택이니까요. 두 식구면서 4억대, 5억이 넘지 않는 선에서 운정 신도시하고 가까운 도시가스 난방이 가능한 단독주택을 찾고 있었다면 직접 나와서 둘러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건너가서 또 다른 4억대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